안녕하세요. 저는 디젤의 educator 팀장 김용규입니다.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 이제 국가고시 대비해서 굉장히 폼을 접착하는 부분에 있어서 기억을 잘 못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특별히 이렇게 동영상을 하나 준비를 했고요. 일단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에이포 용지에 나와 있는 거는, 자, 요거는 손을 모형으로 해서 제가 디자인 이미지를 하나 넣어 놓은 거고요. 이 아래 부분에 보이는 거는 저희 폼을 재단을 한 모양을 그냥 이렇게 모양을 잡아 놓은 거니까 그렇게 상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폼입니다. 자, 일반적인 폼에는 종류가 세 종류가 있지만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이제 저기 저희 디젤의 이렇게 라운드 폼. 보시면 라운드 폼이라는 거는 이렇게 안에 있는 실을 제거를 해서 이렇게 면에 붙여 놨을 때 모양을 말하는 거고, 지금 보시면 이게 라운드 일반적인 원형 형태가 이제 라운드 형태고요. 또 이제 일자로 잘라져 있는 스퀘어 폼 형태도 있고, 좀 더 깊은 타입의 손을 쉽게 하기 위한 이렇게 오벌 형태의 폼도 존재하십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대중적으로 제일 쓸 수 있는 게 이 폼이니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자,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처음에 폼을 낄 때 제일 난해 하시는 게 폼을 접, 재단을 할 때 내가 어디서부터 얼만큼 잘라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부터 얼만큼 깊게 잘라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 하실 거예요. 그리고 얘를 잘랐는데 집어넣어서 안 맞아. 그러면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 폼을 재단을 하면서 어떻게 재단하고 얼만큼 재단을 해야 그 사람 손톱에 완벽하게 맞춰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디테일하게 들어갈 건데, 자, 우선 폼을 재단을 할 때 손톱 여기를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살 부분이에요. 매트리스라고 할게요. 요 부분에 이제 매트리스 부분인데 요거는 프리 엣지입니다. 그러니까 손톱 그냥 보, 사, 손톱을 보시면 살이 붙어있는 부분이 있고 그냥 손톱 자, 나와 있는 프리 엣지 부분이 있는 거 다 아실 거예요. 요쪽에 각져 있는 이 부분, 여기는 제가 따로 표시를 해놓은 게 스트레스 포인트. 아마 이 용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당연히 없을 건데 그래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옆에 손톱을 보시면 살과 손톱이 분리되는 부분, 그 딱 나눠지는 그 부분이 이제 스트레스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 이제 스트레스 포인트 부분인데, 자, 폼을 잴 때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가운데 중심을 잡아주세요. 폼을 잡을 때. 그리고 칸을 나눠보는 겁니다. 하나, 둘, 지금 세 칸 정도로 나눴어요. 반대편도 당연히 하나, 둘, 세 칸이 나오겠죠. 그러면 폼을 자를 때 대략적으로 그냥 라운드로 훅 자르시는 분들이 있고 대충 잘라서 맞추는 분들인데, 절대 그게 아니라, 자, 가운데 기점을 잡았고 폼을 재단을 할 때 손톱 위에 그냥 대충 자르는 게 아니라 이게 폼을 위에 올려봅니다. 올려봐서 양쪽 사이드의 거리를 재야 돼요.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모델분 손 시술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건 임의적인 이미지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세 칸이고 하나, 둘, 세 칸이면 이 폼을 봤을 때 이건 폼을 확대해 놓은 모습인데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을 정해야 돼요. 그래서 세 칸이면 하나, 둘, 세 칸, 그럼 여기 하나, 둘, 세 칸. 자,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은 이렇게 해서 측정을 하는 겁니다. 양쪽 사이드에 맞춰서 무작정적으로 이렇게 훅 하고 훅 하고 하는 게 아니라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을 알고 시작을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앞부분에 여기 얼마 잘라야 되는지 이 모양 하나, 둘, 자, 세 칸이라고 제가 가상의 라인을 그어놨을 때 여기서도 보면 모양이 지금 어때요? 삼각형 모양이죠? 이거는 제가 이제 알아보기 쉽게 인위적으로 모양을 만든 건데, 그냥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확한 라운드를 띄는 모양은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약간 나이키 모양으로 이렇게 스마일 라인이 모양이 된다던가 약간 삐뚤삐뚤해서 뭐 이런 모양을 띈다던가 종류가 되게 다양하신데, 일반적으로 제가 그냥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해놨고, 자, 볼게요. 시작점과 끝나는 지점을 알고 보면 앞에서 보면 하나, 둘, 세 칸 지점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반 정도 나와요. 그러면 자, 여기도 당연히 가상의 라인이 있겠죠. 하나, 둘, 세 칸에 오른쪽으로 한 칸하고 반. 요 지점이 내가 잘라내야 되는 최대 폭 깊이, 안으로 파져 있는 깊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를 일반적인 사람들은 요걸 라운드로 이렇게 따를 겁니다. 그러면 요쪽 부분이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요. 그러면 폼을 꼈을 때도 모델이 제대로 접착됐다는 느낌이 전혀 안 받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요 스마일 라인의 모양을 그대로 읽고 따주는 거예요. 자, 자, 폼은 이렇게 재단을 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요 재단, 재단을 한 모양이 요 스마일 라인의 모양과 동일해야 폼을 굉장히 잘 재단을 했다라고 하고, 폼을 꼈을 때 모델도 아프지 않고, 예를 들면 손톱이 많이 자라나와 있어서 hyponychium이 예민하신 분들은 폼을 잘못 끼면 굉장히 아프고 그게 자극이 돼서 시술하시거나 할 때 불편함을 느끼세요. 그리고 폼도 계속 흔들거리고, 그래서 이 모양 그대로 잘라내 주셔야 이제 가능하신 거고, 예를 들면은 한 가지 예를 들면, 자, 여기서 살짝 제가 그림을 그려볼게요.
스마일 라인 이렇게 나이키 모양으로 돼 있으신 분들이 꼭 계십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 꼭 폼을 라운드로 그냥 잘라버리면 요 공간이 다 비어버리고 여기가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 마찬가지로 폼을 이렇게 라운, 나이키 모양대로 잘라주시는 게 폼을 정확히 재단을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설명했는데 아직 그림으로만 보시면은 약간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모델 손에 직접 하면서 제가 바로 시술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제가 그림으로 보여줬던 이미지를 이제 그대로 사, 사람 손에 제가 그대로 해볼 건데, 자, 폼을 잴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어떻게 재는지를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아까 제가 계속 스트레스 포인트에 대해서 강조를 했는데, 자, 보시면 지금 모델분 손톱을 볼게요. 스트레스 포인트가 여기 있고요. 반대편은 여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톱이 휘었는지 안 휘었는지도 당연히 보셔야 되는데, 그거는 너무 디테일한 부분이라 조금 제가 그거는 약간 나중으로 넘기고, 자, 보시면 스트레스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양쪽이. 그러면 폼을 어떻게 재야 되냐? 이렇게 아래에서 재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뭐 이렇게 위에서 대충 얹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첫 번째, 손톱의 중앙을 맞춰서 폼에 보면 이 중앙에 가운데 선이 있어요. 여기를 일단 맞춥니다. 일자로 맞추시고 그대로 위로 올라가 보는 거예요. 쭉 올라가면, 자, 이렇게 영, 왼쪽이, 왼쪽 한쪽 면을 보면 손 조금만 돌려주세요. 이렇게. 자, 가운데로 쭉 이렇게 맞춰서 올라갈 때 이쪽, 이쪽 양쪽 한쪽 부분이 스트레스 포인트가 딱 맞닿는 이 시점. 그러면 당연히 중심을 맞췄으니까 양쪽이 당연히 똑같겠죠. 그럼 보시면 하나, 두 칸 나오고요. 이쪽도 당연히 중심을 맞췄으니까 하나, 두 칸 나오겠죠. 그러면 이 모델분의 폼 사이즈는 두 칸에서 시작해서 두 칸으로 끝나는 게 정확하게 양쪽 사이드를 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볼게요. 그럼 모양을 보죠. 보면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약간의 나이키 손톱의 모양이에요. 보실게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요. 이 앞부분에 프레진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국가고시 볼 때는 일 밀리미터 미만으로 줄여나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이 라-, 스마일 라인만 보시는 거예요. 딱 이 라인만 딱 보시고 제가 이제 폼을 재단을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폼을 재단을 하기에 앞서서 요걸 보시고 이렇게 한번 들어서 보세요. 그러면 C커브 라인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 손톱의 능선과 C커브가 동일하신 분들도 있고, 손톱이 능선이 옆에서 보시면 능선이 있지만 앞에 보시면 C커브가 없으신 분들이 대부분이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두 칸, 두 칸이었다면 칸수를 줄여서 반 칸 정도를 줄이고 잘라주시는 게 정확하게 잘라주시는 겁니다. 자, 보시면 제가 두 칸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반 칸을 줄일게요. 그리고 모양을 이쪽에 보시면 얘가 약간 이렇게 나이키니까 라운드로 자르는 게 아니라 약간 눕혀서 옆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중반부를 지나서 오른쪽에서 휙 꺾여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들어가서 바로 거의 구십 도 각도 이렇게 꺾어 주시는 거예요. 모양을 보시면 자, 어때요? 비대칭인 모양이 보이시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면 모양이 나이키로 일자로 쭉 뻗어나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폼을 낄 거예요. 폼을 낄 때 얘를 이렇게 넣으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 근데 이렇게 넣으시면은 이렇게 볼까요? C커브가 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가운데가 C커브랑 폼이랑 분리가 되어 있으신 부분이 보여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젤이 안으로 들어가고 이 안에서 이렇게 모으기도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손톱 모양에 맞춰서 나이키 모양으로 자, 갑니다. 얘를 처음에 이렇게 돌돌돌 해서 C커브 모양을 만져주셔야 돼요. 말아주시고요. 그대로 이렇게 걸어봅니다. 툭. 그러면 걸려요. 이 상태에서 그냥 밀어넣는 게 아니라 얘를 모으고 걸어요. 걸고 칼처럼 베듯이 쑥 들어가면, 그리고 들어간 다음에 앞부분에 여기와 폼의 단차를 없애기 때문에 얘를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올려주면은 딱 올라가요. 그리고 나서 먼저 양쪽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꾹. 그러면 폼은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딱 붙여놓고 옆을 잡아줘요. 그런 다음에 제가 아까 계속 말했지만 중심부를 잡고 갔기 때문에 얘를 폼을 꼭 이렇게 대충 붙이시는 분들이 꼭 이렇게 계세요. 그게 아니라 정확하게 왼쪽과 오른쪽 면이 정확히 맞닿게, 그래야 얘가 C커브가 돌아가지 않고 수평으로 그대로 뻗어져 나옵니다. 딱 보시면 지금 어때요? 딱 들어가죠. 정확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딱 빠져나가고요. 폼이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밖으로 빠져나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절대 폼이 여기까지 넘치거나 모자라서 안 돼요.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쟀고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쟀기 때문에 딱 여기까지 가서 바로 이렇게 빠져서 나가 주셔야지 폼을 제대로 낀 겁니다. 그러고 나서 폼을 이렇게 붙여 놓으면 얘를 꼭 이렇게 붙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처음에 보셔야 될 게 손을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래서 손톱과 폼이 일자로 쭉 뻗어져 나갔는지 처음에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 보니까 일자로 쭉 뻗어져 나갔어요. 그 다음에 보는 건 옆으로 한번 볼까요? 자, 능선을 보는데 능선에서 굉장히 잘 못하시는 분들이 얘가 이렇게 꼭 처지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처지게 하고 얘를 꽃갈처럼 이렇게 앞으로 꾹 눌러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전체적인 쉐입 자체가 일자가 아니라 마름모꼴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파일링을 해서 모양을 아무리 잡아도 제대로 된 스캅춰 모양을 유지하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옆에서 한번 뻗어보세요. 일자로 얘가 이렇게 쭉 뻗어져 나와야 돼요. 그렇게 보면 여기가 아래로 처진 게 보이실 겁니다. 눈에도. 그러면 어떻게 하냐, 폼을 움직인 유령인데 얘를 딱 요만큼 반 정도만 옆을 떼어주세요. 윙 부분을. 그러고 나서 엄지와 중지로 여기를 잡고 검지로 들어서 위로 올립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요. 그러고 나서 다시 잡아줄게요. 자, 옆에서 보면 지금 보시면 일자로 완벽하게 뻗어 있는 폼의 모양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정면 당연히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내가 원하는 기장까지 십일자로 쭉 십일자로 이렇게 뻗어져 나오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스퀘어 쉐입, 국가고시에서 원하는 정 스퀘어 쉐입을 잡으시려면 폼 뒤에 여기를 꼭 이렇게 붙어 있으신 분이 계신데, 붙어 있으면 그건 백 퍼센트 폼이 아래를 향해서 처진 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여기 뒤에는 백 퍼센트 다 떨어질 수밖에 없으세요. 정 쉐입 스퀘어 잡으시려면. 그렇기 때문에 폼을 끼신 다음에는 나 됐어, 이제 완벽해, 그러면 그때 이제 잡아주시면 폼이 잘 들어갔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툭툭 건드려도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고 모델 자체가 완벽하게 아, 들어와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일부 교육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 다음 시간에 제가 스퀘어 해서 젤 원톤 스캅처로 연장을 하는 거를 교육이 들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용규였습니다. 자, 이제 젤 원톤 스캅처를 하실 때 클리어를 어떻게 하시는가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이 들어갈 거예요. 동영상을 찍을 건데, 자, 젤 원톤 스캅춰 하실 때 두 가지가 가장 어렵습니다. 왜? 젤은 잘 만질 수 있고 굳지 않기 때문에 참 편하지만 한 가지 흐른다는 굉장한 단점이 있어요. 굳지 않으면. 자, 그래서 옆에서 보면요, 손 한번 돌려볼까요? 이 손톱과 폼에 이 되게 없을 것 같지만 요만큼의 단차라는 게 존재해요. 보시면 중간에 떠있는 이 단차가 있어서 여기를 어떻게 메꾸느냐가 가장 처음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고, 또 한 가지 하이 포인트 만드실 때 예전에 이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손을 이렇게 뒤집어서 브러쉬로 이렇게 막 만지실 겁니다. 흐르는 걸 이용해서. 그렇게 하시면 저희가 지금 국가고시에 나와 있는 기준이 다섯 손가락이 육십 분이라는 시간인데 시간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시간이 모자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저희 클리어 젤은 지금 이번 국가고시에 대해서 굉장히 적합한 제품으로 나와 있는 아이고요. 왜냐면 흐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한 번에 내가 원하는 양을 처음에 원볼을 뜨셔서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볼 뜨실 때는 꼭 한 번에 떠주세요. 두 번, 세 번에 겹쳐 뜨면은 기포가 들어가요. 근데 지금 보시면 기포 자체가 처음부터 없어요. 한 번에 깨끗한 걸 탁 떠버리니까. 그리고 볼을 어디에 놓냐? 여기 손톱과 이 폼 중간 사이 단차 있는 부분에다가 돌려서 놔주시면, 자, 옆에서 볼까요? 단차가 있나요? 없죠. 여기가 여기와 볼록 올라와 있기 때문에 얘를 내가 굳이 파지 않는 이상은 절대 단차가 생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시술 시간 자체를 줄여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원볼을 떴으면 얘를 가지고 절대 찌르지 않아요. 표면을 가지고 위로 쭉쭉 당겨주면 큐티클 라인에 딱 고정, 여기 사이드 스트레스 포인트 고정하고 앞으로 내립니다. 내려서 내려주시고 스퀘어 정면 잡아주시고요. 요 반대편을 가지고 똑같아요. 여기 가서 쿡 고정해주고 내려요. 그러면 여기가 바로 스퀘어 모양도 다 나왔고요. 요걸로 기장 살짝 잡아주시고요. 여기서 제일 많이 걱정하시는 게 이제 양이 많으면 어떻게 위쪽에 요 부분, 여기, 여기를 어떻게 막 그 백 브러쉬로 그라데이션을 쳐줘야 돼 이런 분들인데 그럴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가지고 여기에 대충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굳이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그렇게 하는데도 지금 흐르지 않는 게 보이시고, 또 보시면 손톱과 이 폼 간의 단차가 전혀 한 번에 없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큐어링 들어갈게요. 눌러 빼주세요. 자, 큐어링 타임은 유브이 램프로 했을 때 삼십육 와트 기준으로 했을 때 삼십 초 이상 일단 처음에 해주시고요. 왜냐면 가경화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 사용하실 때 그렇게 큐어링 해주시면 되는데, 자, 보세요. 처음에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밑에 하얀 종이를 깔게요. 자, 옆에서 보면 단차가 없는 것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젤은 아크릴보다는 pinching이라는 게 굉장히 약해요. 꾹 눌렀을 때가 그래도 벌어지려는 습성이 있고 아크릴처럼 완전 백 퍼센트 고정이 되진 않습니다. 물론 저희 클리어 자체가 pinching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지만 그렇다고 아크릴처럼 완벽하게 들어가진 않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시고 폼이 벌어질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떼버립니다. 자, 삼십 초 이상만 큐어링 했는데도 이렇게 떨어지고요. 쳤을 때 소리가 나요. 그래서 하고 원 한번 pinching 줄게요. 자, 폼을 완벽하게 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C커브가 완벽하게 처음부터 잡혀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폼을 그래서 잘 끼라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했으면 옆에서 보면 단차가 메꿔졌어요. 그럼 여기 어떻게 해야 돼요? 하이 포인트를 올려야 되는데 똑같아요. 제가 아까 단차를 없앤 방법과 동일하게 하이 포인트 있는 부분에 two ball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큐티클과 사이드 쪽을 칠하듯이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표면을 가지고 정착을 시킨 다음에 얘를 쭉쭉 끌고 가요. 보시면 절대 브러쉬와 손톱은 닿지 않아요. 찌르듯이 얘를 표면만 가지고 옮기듯이 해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자, 확대가 혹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사이드와 큐티클 라인 쪽이 정확히 꽉 채워지면서 옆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가 딱 채워져 있는 게 아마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보면 하이 포인트 당연히 나와 있죠. 요거 가지고 앞으로 아까 처음에 앞부분이 두께가 작을 수도 있으니까 표면을 가지고 이렇게 당기고 당기고 이렇게 하시면서 표면 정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옆에서 보시면 능선이 한 번에 쭉 나오고 하이 포인트 정확하게 위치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되시면 어플리케이션 자체 시간이 굉장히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얘를 돌려서 흐르면서 만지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이게 저희 디젤에서 쏙 오프 클리어 젤 빌더 타입을 이용해서 하는 젤 원톤 스캅춰 하시는 어플리케이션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curing 들어가는데 이제 완벽한 큐어를 위해서 일 분 curing이 들어가고요. 이 curing 중간에 삼십 초 정도 하시고 pinching 한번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십 초 curing을 완벽하게 주시면 완벽한 curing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일단 curing 들어가고 있을게요. 보세요. 자, curing이 끝났으면 pinching을 한 번 더 주시고요. 당연히 제가 아까 이제 동영상에 나와 있지 않지만 삼십 초 정도 하고 pinching을 한번 주고 다시 curing이 들어갔습니다. 그럼 지금 보시면 딱 십일자로 이쁘게 뻗어져 있는 모습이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젤 클렌저를 묻히셔서 표면에 있는 미경화젤을 일단 닦아주고요. 이 아래쪽 free edge under 부분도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셔야지 나중에 파일링 했을 때 이물질들이 많이 안 남아 있으세요. 자, 이제 파일링 들어갈 건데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정면 쉐입입니다. 정면 쉐입 잡아주셔야지 보시면 두께감이 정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정면 쉐입을 가장 먼저 잡는 거고요.
사이드를 제가 잡는 건 사이드를 완벽하게 잡으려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옆에 처진 부분이 있으면 pinching을 줬을 때 살에 걸리기 때문에 먼저 살짝 그냥 너무 처져 있는 부분만 잡아주시고 pinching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줍니다. 그리고 이제 정면 쉐입 잡을게요. 국가고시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비비시면 안 됩니다. 한 방향으로 끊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젤이라는 아이는 생각보다 굉장히 잘 갈리기 때문에 무심결에 계속 가시다 보면은 두께가 아예 날아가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시로 보시면서 잡아주시는 연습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 파일링 하실 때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힘을 주고 있는 방향, 왼쪽으로 가려면 오른쪽으로 잡아주시는, 왼손에 도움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오른쪽으로 가려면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힘의 작용과 반작용 원리를 이용해서 파일링을 해주시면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좀 더 쉽게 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전체 두께 잡은 다음에 아, 일정한 두께가 됐구나 하시면 그때는 큐티클 라인 쪽. 근데 아까 제가 일 밀리미터 띄고 self leveling을 해서 이렇게 정착을 시키듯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걸리는 게 없어요. 그래서 힘을 다 뺀 상태에서 하나, 둘, 힘 다 빼고 세 번만 하시면 걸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이건 뭘 뜻하냐? 국가고시 때 저희는 일 교시에 케어 칼라를 해줘야 돼요. 그럼 모델이 케어를 하면 그날 당일 손이 굉장히 예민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파일링을 많이 하시게 되면 시간도 걸리지만 피가 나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해서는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하시고 쉽게 흘러 넘치는 타입의 클리어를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보면 두께를 잡고 뒤쪽만 잡았더니 능선이 다 나와버렸네. 이게 어떻게 어플리케이션 하냐에 따라서 시술 시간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편적인 예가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두께 잡았고 능선 잡았으면 그때 사이드를 이제 잡을 겁니다. 절대 사이드를 먼저 잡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요거예요. 두께를 잡았으면 얘가 보여요. 근데 두께를 잡지 않고 두께감이 있는 상태에서 사이드를 잡으면 나중에 두께를 내렸을 때 얘가 들린 올라간 쉐입이 스키 점프 쉐입이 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사이드를 먼저 잡지 않고 두께를 잡고 능선을 잡은 다음에 사이드를 잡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나서 이제 사이즈 잡을게요. 여기에 맞춰서 정면 쉐입 보실 때는 이렇게 잡으시는 것도 좋은데 손을 한번 돌려서 손가락을 기준으로 해서 정면 쉐입을 잡아주시는 게 더 쉽고 빠르게 잡아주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십일자. 모든 쉐입은 깔끔하게 일자로 쭉 뻗어졌을 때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손, 모델 손톱 진짜 이렇게 휘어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폼도 제대로 꼈고 연장을 제대로 하고 파일을 제대로 했기 때문에 딱 보시면 손가락에 맞춰서 쉐입이 정확하게 쭉 뻗어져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나머지 이제 시간이 남으면 정확하게 내가 이제 더 뭘 해야 될지 확인을 하시고, 마지막에 이제 샌딩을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으시면 절대로 샌딩을 꼭 필수 조건으로 하진 않으셔도 돼요. 왜냐면 젤이라는 게 시간, 그 top을 이용하면 미경화제 그 표면의 스크래치 정도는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샌딩은 불필요하고요. 지금 저는 이제 먼지를 털려고 드릴을 사용하지만 실제로는 드릴을 사용하지는 못하죠. 국가고시 때. 그래서 더스트 브러쉬로 깨끗이 털어주시고요. 마무리로 이제 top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top을 전체를 도포하는데 이때 두껍게 발라주시 말고 굉장히 얇게 발라주시는 게 포인트세요. 두껍게 발라줘 버리면 기껏 내가 두께 잘 맞춰놓고 다 해놨는데 마지막에 다 망쳐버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절대 마지막에 앞부분 습관적으로 이렇게 바르시는 거 하시면 안 됩니다. 두께감도 변하고 정면 쉐입 모양도 변하실 수 있다는 점. 자, 이렇게 해서 큐어링 마지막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top까지 curing 하시고 미경화제 제거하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광택이 나시고요. 자, 옆에서 보시면 이제 마무리 능선 보이시죠? 뒤에서부터 하이 포인트까지 쭉 올라와서 앞으로 쭉 하는 떨어지는 모습, 그리고 정면 십일자가 이렇게 정확하게 뻗어져 나오시는 거 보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정면 쉐입도 이렇게 딱 깔끔하게 칼로 자른 듯이 나오시고요. 그리고 C커브 보시면 C커브가 이렇게 삼십 퍼센트 정도 그 이상이 되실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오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는 폼도 잘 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파일링도 잘 해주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폼을 잘 껴주시고 클리어 젤로 어플리케이션을 얼마나 단시간 내에 쉽게 하실 수 있느냐, 그게 가장 큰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인부 팀장, 디젤의 디자인 팀장 김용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